안녕하세요. 트롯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역가왕의 시청률이 또 올랐습니다. TV조선이 미스트롯 3통 편집한 미방분으로 맞불을 지폈지만 여전히 또다시 상승했습니다. 16일 방송된 MBN 트로트 서바이벌 현역가왕 기획 서혜진은 전국 시청률 14.5% 닐슨 코리아 기준을 기록했습니다. 지난주 방송 분량보다 0.6%포인트 상승해 자체 최고 기록입니다. 이날 방송에서는 준결승으로 가는 마지막 대결을 통해 본선 3차 최종 순위 발표와 패자부활전이 펼쳐졌습니다. 결국 신미래, 요요미, 하이랑, 유민지 등이 탈락한 가운데 이제 14명만 남았습니다. 본선 3차전 마지막 관문인 뒤집기 한판과 준결승전 최종 선발 멤버를 가리는 패자 부활전이 그려졌습니다. 본선 3차전 최종 1위는 박혜신이 차지했습니다. 이어 윤수현이 2위, 김양 3위, 별사랑 4위, 린 5위, 마이진 6위, 조정민 7위, 마리아 8위, 김산하가 9위에 올라 준결승에 직행했습니다. 반면 10위 전유진을 비롯해 김다현 12위, 류원정 13위, 두리 14위, 하이랑 15위, 신미래 16위, 유민지 17위, 강혜연 18위를 차지하며 결국 패자부활전을 치렀습니다. 3인 1조 데스매치에서 강혜연, 김다현, 하이량은 안동역에서를 불러 김다현이 부활했습니다. 류원정, 두리, 신미래는 수은 등을 나눠 불렀고 두리가 살아남았습니다. 마지막 조인 요요미, 유민지, 전유진은 추억으로 가는 당신을 합작했고 전유진이 준결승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여기에 연예인 판정단 회의를 거쳐 강혜연, 류원정이 추가 합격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요요미, 신미래, 하이량, 유민지는 최종 탈락 방출이 되었습니다. 패자부활전에서 가까스로 살아남은 전유진, 김다현, 두리, 강혜연, 류원정은 준결승전에서 어떠한 활약을 펼치며 최종 탑 7선 발전에 합류할지 기대를 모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